코로나19 이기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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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다.
이것도 특수인 거예요?
네.
오, 맛있게 드세요. 뭐요? 예, 농업인들이 농번기가 끝나면 소득이 일괄 들어와서 1년 내내 소득이 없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서요. 월급제를 도입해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급하는 제도인데요. 저희 농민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. 농민들께서 학생들 둔 자녀들이 또 생활하는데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당진은 코로나 청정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소상공인들이나 우리 중소기업인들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지금 어떤 대책을 세우셔가지고 이 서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계신지 일단은 비상대책을 말씀 좀 해주시죠.
네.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하여금 영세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 이런 분들이 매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이제 코로나19 생활안전자금을 한 가구당 100만 원씩 지원할 계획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자영업자, 소상공인, 또 실업자, 특수 운수종사자 이런 다양한 계층을 찾아서 이 생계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이번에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
예, 타시도와 좀 차별화된 시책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저희 시에서는 지금 그 공공임대 사업에 특히 공설시장이라든가 또 어시장, 상가 임대료를 감면해주고 중소소상공인들 지원, 생활안정 지원 대책뿐만 아니라 특례 보증 자금을 120억을 확대해서 지원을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